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네, 그 전날에 오병이어의 이적은 너무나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이제 경험하고 또 이제 예수님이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던 이야기가 그 다음 기록되고 이제 그 밤을 지나서 이제 그 아침의 이야기입니다. 그 아침에 이제 떡을 먹고 배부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데 여기 계시지 않고 바다 건너편에 계신다. 이러니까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여기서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 하면 이 초점이에요. 초점. 예, 여러분 우리 옛날에 사진 찍을 때 보면 사진을 내가 잘 찍어줄게요 하고 이렇게 딱 찍었는데 초점이 안 맞으면 희미하죠. 예, 이제 초점이 안 맞으면 일단 사진이 잘못 나온 거예요. 이 포커스, 초점이라고 하는 것을 뒤에 맞추는 사람이 있어요. 뒤에. 사람은 없어지고 뒤에 배경만 이제 선명하게 나오는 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사진을 찍어보면 사진을 잘 찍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어디에 초점을 맞출 것이냐, 어디에 포커스를 맞출 것인지를 일단 그거를 잘 보고 포커스를 딱 맞춰서 찍는 것이 그 기본이겠죠. 근데 사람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인생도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도 나의 포커스, 나의 초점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디에 초점을 둘 것이냐. 예. 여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네, 우리 26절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네, 26절. 이제 그러고 보면 이 말씀이 잘 보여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 초점이 어디 있다고요? 초점이 굶주린 배를 채운 것, 주린 배를 채우는 것이 너희의 초점이다. 근데 원래는 이게 정말 이상해요. 이 오병이어의 이적을 행했으면 와, 이렇게 위대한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오셨구나. 예. 이렇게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생명을 주시는 분이 우리에게 오셨구나 하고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출 것 같잖아요. 예. 너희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그에게 표적을 보고 아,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우리의 구세주요 또 우리의 생명 되시는 분임을 발견해야 되는데, 그 표적을 보고 그 예수님을 발견해야 되는데 예수님을 발견하지 않고 주린 배를 채우는데 그들의 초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표적을 보고 바로 메시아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표적을 보고 하나님의 예언하신 바로 그를 찾아온 것이 아니라 주린 배를 또다시 채우기 위해서 찾아왔구나. 이게 이제 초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초점이 잘못되어 있구나. 그 얘기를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를 살아도 우리의 초점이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우리는 우리의 초점은 예수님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는 우리의 생명 대신 그리스도가 계시느니라. 그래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땅의 것을 추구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가 이제 뭐 이 땅에 있는 것을 이렇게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많이 합니다. 주로 이제 부흥 집회도 보면요, 복받는 부흥 집회가 참 은혜로워요. 간증 집회도 보면요, 그 전에 어떤 분 간증 집회 하는데 어떻게 이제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큰 부자가 됐는지를 간증하시는데 저도 듣다가 홀딱 반하겠더라고요. 이야, 정말 대단하구나. 에? 저렇게 기도하고 하나님 인도하심 받아가지고 저렇게 그 모든 그 과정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개입하심 속에서 저렇게 잘 될 수도 있구나. 아주 그냥 청년들이 그때 우리 청년부에 와서 그분이 말씀 전해줬는데요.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그 주안장로교회, 우리 주안장로교회 그 아주 굉장히 중심되는 집사님이세요. 주안장로교회에서 전도를 굉장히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그 거부가 된 이야기, 그걸 들려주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 마음 자체가 참 남다르긴 해요. 마음 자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걸 너무 기쁘게 여겨요. 여러분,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리시든지 간에 기쁘게 드리시길 좀 부탁드립니다. 기쁘게 드려서 드리세요. 하나님 사랑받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는데 그분은 하나님께서 그 환상 중에 결혼하라고 하신 것이 애 둘 딸린 호랍이랑 결혼하라고, 예수도 안 믿는 호랍이랑 결혼하라고 하나님이 하시는 바람에 얼마나 실망을 했는지 몰라요. 그분은. 예, 기도실 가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면서 그 사람이랑 가서 결혼할. 가서 보니까 단칸방에 애 둘 데리고 얼마나 정말 그 가난이라는 것이 얼마나 찌들어 있는지 애 둘 데리고 사는데 말이죠. 호랍인데. 야, 그러면 생긴 거라도 좀 그럴듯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아니고. 근데 하나님께서 결혼하라고 하셔가지고 가서 다 치워주고 애들 건사해주고, 그리고 거길로 시집을, 예수 안 믿는 거기에 시집을 갔어요. 그분이 그렇게 신앙이 좋아지고 훌륭한 사람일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기도하는데 벽돌 찍는 일을 해라. 두 사람이 성실하게 그거 시작해가지고 십몇 년 만에, 12년 만인가? 한 200억대의 부자가 됐어요. 십몇 년 만에. 그리고 얼마나 주님을 위해 사는지 몰라요. 두 사람 다. 그래서 이제 예전에 우리 그 얘기 들을 때 아주 그냥 또 마음도 뜨겁고, 그래, 우리도 할 수 있다 뭐 하면서 이렇게 청년들이 막, 예? 우리 아무것도 없어도 예수로 할 수 있다. 예? 우리 하나님으로 할 수 있다. 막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그런 것을 아무리 우리에게 그 영혼에 그것이 심겨져도요, 또 그런 것이 혹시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이제 우리 오늘 여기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우리의 초점은, 예, 어떤 주님이 주시는 것보다 예수님에게 있어야 합니다. 어떤 은사주의 운동하시는 목사님이 또 오셔가지고 성령의 불을 받는 어떤 역사들에 대해서 막 또 하고, 그래서 뭐 어떤 이적이 나타나고 역사가 나타나면 또 기도실에 또 한 무리의 청년들이 가서 기도를 시작합니다. 우리도 작정하고 기도하리라. 예, 기도하면 이런 역사가 나타나겠지. 뭐 얼마나 또 열심히 하는지 몰라요. 근데 가만 보면 뭐 한 달을 못 가요. 예. 제가 옛날에 저희 교회 기도실은 제가 단골이었어요. 예, 기도실은 제가 교회 떠나는 그날까지는 아주 기도실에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예, 한 무리 왔다가 또 가고, 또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왔다가 또 가고, 뭐 다들 이래요. 예. 근데 우리가 여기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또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을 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예, 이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문명을 추구하지 마라. 이 세상의 안락함을 추구하지 마라. 정말 신기한 것은 뭐냐면요, 육체를 편하게 하려면 자기 영혼은 메마릅니다. 육신의 안락함이 있잖아요. 육신의 안락함은 반드시 그 영혼을 메마르게 만들어요. 육신의 고난은요, 영혼의 풍성함이에요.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이게 하나의 법칙으로 공식으로 아셔야 합니다. 예. 육신의 안락함, 육신의 편안함을 가지면 자기의 영혼은 어느덧 메말라 있다는 거. 육신의, 그래서 그 옛날에 그 이용도 목사님은 영은 육신을 먹으면서 성장한다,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우리 육신의 고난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된다는 거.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너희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런 말씀은 문화와 문명이나 세상 것들을 너무 지나치게 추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돌보지 않고 살 수 없고요. 당연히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그런 모든 것들을 잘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자들이고 눈만 뜨면 우리는 예수님 찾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네. 눈만 뜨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옆구리만 찔러도 예수 그런대요. <laughs> 옆구리만 찔러도 예수 그런데. 여러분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요, 빛을 바라보면 어둠이 물러가거든요. 예, 여러분 귀신을 너무 의식할 필요 없고 악한 영들을 너무 의식할 필요는 없어요. 예수를 바라보면 없어져요. 할렐루야. 예, 빛을 바라보면 신기한 건 빛을 바라볼 때 어둠이 없어져요. 그 빛이 내 마음을 채우고 내 영혼을 가득 채우고 우리 가정을 채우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여기 뭘 말씀하시는 것이냐면 너희가 초점을 어디에 둘 것인지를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예. 이제 좀 이 머리가 똑똑하지 않은 좀 뭔가 이렇게 약간 나사가 좀 이렇게 풀린 사람들 보면 눈에 좀 초점이 없어요. 예, 이러고 다녀. 이러고. 예? 제가 어느 그룹에 가니까 거기는 머리 똑똑한 사람 모인 그룹에 가니까 눈이요 반짝반짝반짝해요. 아주 그냥 불 꺼도 눈이 다 반짝반짝 빛날 것 같아. 얼마나 이거 보는지 이러고 봐요. 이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를 바라보되 아주 그냥 마음을 집중해서 예수 바라보고 기도할 때도 예수 바라보고 아플 때도 예수 바라보고 또 어려운 일이 있어도 예수 바라보고 예수 바라보면 그분에게서부터 우리에게 힘이 나는 것입니다. 참 신기한 것은 우리가 힘겹고 어려울 때 우리가 눈을 감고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가 조금만 생각하잖아요. 예수님 말씀과 예수님이 하신 일을 조금만 생각해도 이상하게 마음에서부터 새 힘이 샘솟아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더 높은 차원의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 이 세상의 종노릇하고 매여 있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차원으로 또 그런 생명의 풍성한 차원으로 예수님이 이끌어 주시는데 첫 번째가 뭐냐 하면 초점이 중요하다. 예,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의 눈의 초점을 예수님에게 둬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주 그냥 일평생 나는 내 마음의 눈을 활짝 열고 예수님만 바라보리라. 예, 예수님만 바라보리라.
빌리 그레함 목사님의 그 자서전을 예전에 한번 읽은 적이 있어요. 이제 얼마 전에 소천하셨는데, 빌리 그레함 목사님, 미국의 대통령들의 목사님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옛날에 부시 대통령도 이제 빌리 그레함 목사님 전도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목사님의 책들을 제가 잘 읽어보면서 느끼는 게 있었어요. 빌리 그레함 목사님처럼 설교하는 설교자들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고, 또 빌리 그레함 목사님처럼 뭐 그렇게 일할 수 있는 일꾼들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20세기에. 근데 왜 하나님께서 그분을 그렇게 온 세계의 복음 전도자로, 근데 특히 이제 침례교 목사님이시잖아요. 침례교 목사님은 성령을 잘 인정 안 하시는 곳이 침례교예요, 원래가. 침례교가 성경 공부 만든 것은 성령의 역사를 부정하기 위해서 성경 공부를 만든 게 원래 침례교회 원래 그렇게 시작됐, 그 성경 공부를 그것 때문에 시작했어요. 예, 성령의 역사는 다 사단의 역사라고 주장하는 그런 책들이 미국의 침례교에서 많이 쏟아져 나왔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빌리 그레함 목사님 그러지 않으셔요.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시고. 근데 그런 곳에서 어떻게 그런 위대한 설교자가 나왔는가를 따져보니까 날마다 예수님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설교의 중심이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야, 너네가 왜 떡을 바라봐? 내가 너에게 떡을 줬는데 왜 떡을 바라봐? 이적을 베푼 나를 바라봐야지. 예. 이적을 베푼 나를 바라보면, 그래서 너희가 그래서 나에게 왔다면 내가 너희에게 생명을 주었을 텐데. 그 얘기를 주님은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이제 기도한다면 여러분 마음에 뭐예요? 그런 모든 것을 다 내놓고 예수님이 환하게 바라보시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가 너희에게 밝히 보이거늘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마귀는 뭐라고 우리에게 주문을 했냐면 선악과를 먹어봐라. 그걸 바라보라고 주문한 거예요. 원래 바라봐라. 가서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의 열매인지라. 그러니까 가서 우리의 눈의 초점을 어디로 옮겨놓냐 하면 죄악된 곳에 우리의 눈의 초점을 거기다 옮겨놓는 거예요. TV 많이 보면 광고 많이 보죠? 광고 같은 거 많이 보면 사람들의 마음이 탐욕에 얼룩져요. 더 이상 예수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그 얘기하지만 예전에 제 청년부 때 제가 봤어요. 제 앞에 기도하는 청년 기도하고 있는데 저게 뭐야? 저도 이제 뒤에서 기도하면 저게 뭐야? 환상 중에 보이는데 저게 뭐야? 뭐야? 보니까 귀신 둘인가가 서가지고 그 청년의 머릿속에 그 물건의 광고지 같은 거를 계속 집어넣고 있는 걸 제가 봤어요. 네. 그 청년은 지금 기도하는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물건에 대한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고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머리가 시원해지시고, 할렐루야, 가슴도 좀 시원해지시고, 정말 오늘 살아계신 예수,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 안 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예수님이 물길을 걸어오셨을 때 베드로가 누구를 바라봤습니까? 예수 바라볼 때 뭐라고, 예수님 바라볼 때 뭐라고 생각하냐면 나는 능히 물 위를 걸어갈 수 있다고 한 거예요. 주여 만일 주시거든 나를 오라 하소서. 예수님이 오라! 오라! 근데 두 번도 안 하시고 한 번밖에 얘기 안 하셨는데 오라! 하니까 즉시 물속으로 막 뛰어들어가. 이게 무엇 때문에 가능하냐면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물 위를 막 걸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더 이상 안 바라보고 세상 바라보니까 빠져가는 거예요. 물속에 또 빠져가는 거예요. 주여 나를 살려주소서. 내가 물에 빠져 죽게 생겼나이다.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적은 자여 하시면서 그를 다시금 예수님 붙들어 주시죠. 여러분 오늘 뭐 안 될 것 같고 뭔가 뭐 불안한 것 같고 그래도 예수님 바라보면 다 괜찮아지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그 전에 그 말씀드리는데 제 자매 한 명이 자기 동생 때문에 눈물을 닭똥같이 흘리고 종신형을 받아가지고 막 눈물을 떨어뜨리고 예배를 드리는데, 저도 주여 저 자매님 좀 붙들어 주십시오. 저 자매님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예배 끝나고 봤는데 얼굴이 얼마나 밝게 빛나고 있는지, 정말 성령 충만을 받는 바로 그 시간에는 얼굴이 이상하게 빛이 나요. 암만 눈 뜨고 봐도 빛이 나요. 예, 얼마나 빛나고 있는지 물어보니까 자기가 슬퍼서 기도하는데 오라 하는 음성이 들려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름 위로 끌려 올라가서 예수님을 봤는데 예수님의 얼굴을 보는 바로 그 순간에 자기 마음의 아픔과 눈물이 완전히 사라지고 기쁨이 충만해졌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제가 목회할 때 그분도 눈을 떠보니 예수님이 계신 것을 보고 허리가 완전히 고침받은 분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이렇게 그렇게 바라보지 않는다 할지라도 마음의 눈을 열고 예수 바라보면 마음의 아픔도 시든지 사라지고 근심구름도 물러가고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의 초점을 예수님에게 두시고 일평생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삶의 초점, 내 영혼의 초점, 나의 모든 초점은 예수님이시고 마귀는 나의 초점을 다른 곳으로 옮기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청년부 우리 수련회 갔다 와서 그들이 전부 성령의 충만을 받았는데 갑자기 뭐 연애한다고 서로 누가 연애하고 누가 연애한다고 그러더니 막 청년부가 막 불이 나가지고 뭐 난리 난리 나요. 그래서 제가 그때 알았어요. 저 이렇게 보면서 아, 저들이 성령 충만 받고 정말 예수님을 향하여 뜨거운 열정이 일어날 때 그들의 눈동자 초점을 마귀가 바꿔놨구나. 네, 바꿔놨구나. 근데 또 시간 지나면 또 다 괜찮아져요. 근데 문제는 연애하다가 헤어지면 이쪽에 앉고 저쪽에 앉으면 좋잖아요. 한 놈이라도 나오면 좋잖아. 연애하다 헤어지면 꼭 두 놈 다 안 나와요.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그런 거 보면 안타까워요, 여러분. 근데 우리가 그런 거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있을 때 마귀가 나에게 그런 초점을 바꾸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러나 성령은 내 영혼을 뜨겁게 감동하셔서 오직 예수, 그 한 분만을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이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되시고 우리의 간증이 되시기를, 오늘도 정말 내 마음속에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그리움이 없는 신앙은 참된 신앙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을 그리워하는 그 신앙이 자기 영혼의 깊은 곳에 자리 잡고 있어야 합니다. 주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표적을 보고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예. 너희가 그리스도를 찾아 하나님이 보내신 그 은혜의 선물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굶주린 배를 찾으러 왔구나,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초점이 다르구나. 너희가 바라보고 있는 것이 다르구나. 그 얘기를 주님이 들려주고 계십니다. 주님, 나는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 나의 생명 되신 예수님만 내가 평생 마음의 눈을 열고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결심하시고, 그래야 자유가 옵니다. 그래야 진정한 해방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